신개념 크레인이 있다고 해서 저는 지금 여기 나와 있는데요. 어떤 새로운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 크레인인지 함께 알아보시죠.
건설 현장이나 조선소 등에서 설비 및 자재 등을 들어올려 운반하는 타워 크레인. 대규모 공사 현장의 핵심적인 설비로 고정형 방식이 많이 사용되었지만 최근에는 차량에 탑재된 이동식 타워 크레인이 높은 기동성과 효율성으로 인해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데, 설치와 해체가 필요 없는 이동식 타워 크레인의 모든 것 지금 만나보자.
이동 타워 크레인으로 유명한 회사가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요. 자세한 기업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 회사는 세계 최고의 크레인 제조업체인 독일에서 이동타워 크레인을 수입, 임대, 판매하는 전문회사입니다.
이동 타워 크레인의 특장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이동타워 크레인은 저비용의 구형 유압 크레인 300톤급의 작업이 가능하고 고정 타워 크레인 2대분의 작업을 이동 타워 크레인 한 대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설치 시간이 기존 크레인에 비해서 아주 짧고 소음이 적습니다. 소음이 적은 이유는 상부 엔진과 하부 엔진이 별개로 작용하여 소음이 아주 적다는 장점이 있고, 구형 크레인과 기존 고정 타워 크레인은 8m/s까지 작업할 수 있는 반면에 이동 타워 크레인은 20m/s까지 작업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1998년 설립된 중장비 임대 판매 전문기업으로 세계에서 가장 신뢰성 높은 장비 공급사 중 하나인 독일 리펠사의 이동식 타워 크레인을 도입, 다년간 축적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원스톱 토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이 기업.
기존 유압 크레인이 원거리 제원이 부족한 반면 이동 타워 크레인은 원거리 제원이 좋아서 효율이 좋습니다. 기존 유압 크레인이 오퍼레이터의 시야가 좋지 않은데 이동 타워 크레인은 엘리베이터 캐빈을 활용하여 운전자의 시야 확보가 좋습니다. 그리고 기존 유압 크레인은 설치 시간이 많이 드는 반면 이동 타워 크레인은 자동으로 설치 해체가 되어 설치 시간이 아주 짧습니다.
다양한 건설 현장 환경에 맞춰 최적의 기동성과 광범위한 작업 반경을 보장하는 이동 타워 크레인은 조종석 elevating 기능으로 조종사가 폭넓은 시야를 확보할 수 있어 작업 효율이 높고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조종법이 편리하고 내부가 넓어 조종사들의 선호도가 높은 건 역시 큰 강점이다.
이 크레인이 어떤 장비인지 자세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기종은 MK88 모델입니다. 이동 타워 크레인은 기존 유압식 크레인의 장점인 이동성과 타워 크레인의 장점인 원거리 작업 반경을 접목해 놓은 매우 효율이 좋은 크레인입니다. 자체 중량이 적어서 건설 현장에서 지반이 튼튼하지 못한 곳에서 큰 효율을 같이 낼 수 있는 크레인입니다.
제가 직접 조정해 본 결과 elevating cabin 구조라 시야 확보가 매우 원활하고 장비 재원의 75%만 사용하여 안전면에서는 매우 우수합니다.
이렇듯 높은 안전성과 효율성을 갖춘 이동 타워 크레인으로 전국의 건설 현장을 누비고 있는 이 기업은 무엇보다 철저한 AS를 통해 많은 고객사들의 신뢰를 받고 있는데,
이동타워 크레인의 AS는 어떻게 하나요?
저희는 독일에서 정비교육을 이수한 엔지니어가 있어 항상 전문적인 서비스가 가능하고 필요한 부품, 소모품을 항상 보유하고 있고 전국 어디서나 전화 한 통이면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차별화된 최신 장비와 최상의 서비스로 승부한다. 이동 타워 크레인에 대한 탁월한 운영 능력과 숙련된 인재를 기반으로 각종 산업 발전에 기여하고 있는 이 기업의 힘찬 발걸음을 응원해본다.
앞으로의 미래가 참 기대되는데요. 향후 계획이 어떻게 되는지 말씀해 주세요.
앞으로 저희 회사는 최고 기술의 신장비를 발빠르게 도입하여 지금까지의 노하우와 경험을 바탕으로 숙련된 조종사의 기술력과 함께 국내 건설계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하겠습니다.